차 하나 간신히 지나갈 자리입니다. 이쪽으로 들어와서 높은 데 말고요, 낮은 데서 도로입니다. 여기가 입구 들어가면 이런 게 있고요. 제 차가 있네요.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있고, 여기는 농사한 흔적은 아니고 이거는 퇴비 싸는 자리입니다. 보면 소똥 같습니다. 냄새가. 그래서 한 대략 삼십 평 정도 돼 보이고요. 이런 게 저쪽 멀리에 또 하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쓰다 남은 경운기, 폐경 경운기가 하나, 둘, 여기 두 개 있네요. 그다음 물통도 있고, 그다음에 언덕바지 위에 이렇게 있고, 저 위가 밭이 있습니다. 저 나무 위가 밭이 있고요. 저 그리고 물고랑은 하나 만들었네요. 물고랑이 좀 있고 물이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. 그 다음에 좀 더 자세히 볼게요. 그 다음에 폐자재, 폐타이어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농사를 한 흔적이 없습니다. 여기 보면 잡초가 우거져 있고, 이웃밭도 한번 볼게요. 아, 이건 보리 같습니다. 이웃밭입니다. 이웃밭 보리 있고, 여기는 묵전이 묵어 있습니다. 그리고 지적도상 저 멀리는 나무에 저 끝에 지적도 찍고 하면 저 나무가 보입니다. 전봇대가 보이고, 아, 굉장히 많이 잡초가 우거져 있는데요. 밟아볼까요? 어이구. 문제가 가까이 보면 알겠지만 어, 좀 가기가 좀 곤란한데, 저기에 쓰레기가 엄청 많이 버려져 있습니다. 저기서부터 저 끝까지 계속 보면 저기 다 쓰레기입니다. 쓰레기 보이시나요? 언덕바지에서 쓰레기들 사람들이 다 버린 겁니다. 저 언덕 요쪽 방향으로는 태양광 시설이 저 건너편에 또 있습니다. 가까운 거리. 그 다음에 요쪽 밭에 넘어가는 곳에는 보리밭이 심어져 있고요. 아, 이 문제는 이게 묵전이고 물이 없습니다. 제일 중요한 농사를 물하고 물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묶어놨네요, 오랫동안. 그리고 저 쓰레기를 버리려면 상당히 일이 될 것 같습니다. 아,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보겠습니다. 오늘 되게 날씨가 춥습니다. 아, 전체적인 분위기입니다. 전체적인 마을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상 이슬처럼이었습니다.